비중격 연골을 쓰면 코끝이 내려와요 라고 하는 얘기, 제 입장에서는 좀 오해, 낭설, 이건 아닙니다. 그럼 늑연골 쓰셔야죠. 여러 가지 면에서 그 정도가 좋다고 생각합니다. 구축이 온 코끝을 늑연골로 다시 재건해주거나 늘려주거나 모양을 더 멋있게 만들어주는 거를 저는 추천할 것 같습니다. 또 제가 보통 권하는 모양이 그런 모양이고요. 안녕하세요. 미소유성형외과 조길환 원장입니다. 자, 이번 영상은요, 늑연골을 사용한 코 재수술입니다. 일반적인 설명도 드릴 거고요, 질문 답변도 드리려고 하는데요. 우선 질문이 이런 게 있네요. 처음 코 성형을 하고 비중격 연골로 한 후 얼마 되지 않아서 코끝이 내려왔습니다. 늑연골만이 답인가요? 라고 질문하셨습니다. 비중격 연골을 쓰면 코끝이 내려와요 라고 하는 얘기, 제 입장에서는 좀 오해, 낭설, 이건 아닙니다. 근데 처음보다 내려오는 거는 모든 코성형이 마찬가지다. 이거 분명히 알고 계셨으면 좋겠고요. 늑연골로 써도 줍니다. 근데 그 차이가 있다라는 거죠. 그래서 얼마 되지 않아서 코끝이 내려왔습니다. 이거는 좀 애매한데요. 우선 제가 한 수술이 아니고 같은 재료를 사용하거나 같은 방법을 썼다고 해도 의사마다 수술 방법이나 결과가 다른 거는 아시잖아요. 사실 비중격을 쓰는 방법 백인 백색일 거고 의사마다 다 다를 겁니다. 그래서 얼마 되지 않아서가 이게 얼만큼 됐는지가 제일 궁금해요. 멀리 보면 1년 정도 넘어가면요, 거기서부터 더 떨어지진 않는 게 평균적인데, 가끔 아주 약하신 분들은요 2년째 3년째까지 조금 더 줄기도 합니다. 그래서 제가 이거를 딱 잘라서 매번 말씀 못 드린다는 게 그런 건데, 예를 들면은 3개월째보다 1년째 조금 줄었다 내려왔다라고 하면은 전 놔둬보자고 해요. 그때 모양이 괜찮다라고 하면. 근데 이거 본인은 아, 이거 도저히 이 상태로는 안 되고 다시 올려야 되겠는데 이건 기다린다고 안 되겠구나라고 느끼셨다면 그럼 늑연골 쓰셔야죠. 근데 그 전에 아셔야 되는 게 코끝을 올리는 게 필요한지부터 좀 생각하셔야 돼요. 그렇기 때문에 비중격 연골을 앞에 썼다라는 게 있었어요. 보통 비중격 연골로 욕심만큼은 아니어도 바라는 거에 비슷하게 됐으면 저는 여러 가지 면에서 그 정도가 좋다고 생각합니다. 근데 비중격 연골을 이미 썼고 코가 올리는 게 목적인데 많이 줄었다라고 하면 늑연골 쓰십시오. 그게 본인이 바라는 거에 제일 가까운 거라고 제가 생각할 수밖에 없네요. 두 번째 질문인데요. 코성형 후에 염증 반응이 있어서 실리콘 제거를 하고 동시에 자가진피로 수술했습니다. 그 후 당연히도 구축 증상이 온 상태고요. 진피로 수술한 상태에서 콧대 부위에 늑연골을 또 사용할 수 있나요? 라고 질문하셨는데, 자, 여기서 당연히란 말은 맞지 않습니다. 이거요, 실리콘은 그냥 빼자고 할 때 경험상 보면 이 정도는 구축이라고 볼 정도는 아닐 거라고 예측한다고 합니다. 근데 아셔야 되는 게 그게 빠진 질량만큼 줄어들 거예요. 길이 면에서 뭔가 차지한 게 있었다라고 하면은 그것도 약간 줄겠죠. 근데 원래 상태 비슷하게 간다고 생각한다면 저는 구축이라고 볼 이유도 없고 너무 걱정하지 마시라고 합니다. 실리콘 제거 동시에 자가진피로 수술했다고 했는데 콧대에 넣었다는 얘기겠죠, 아무래도. 그래서 코끝이 얼마만큼 줄었는지 모르겠는데요. 그 다음에 자가진피 넣은 그 자리에 또 늑연골을 넣고 싶다고 질문을 하셨단 말이에요. 요거는 할 수는 있어요. 할 수는 있는데요.
왜 이렇게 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. 자꾸 이제 환자분이 먼저 선입견을 갖거나 미리 결정을 하면은 안 좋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그래서 <laughs> 제 의견을 말씀드리자면은 자가진피를 넣었어요. 그래서 자가진피를 빼는 게 좋을 건지, 아니면 자가진피 밑에 실리콘을 넣는 게 좋을 건지, 아니면은 늑연골까지 넣어야 되는 건지 이거부터 생각해야 될 것 같고요. 저는 여기서 궁금한 게 코끝을 어떻게 했는지가 지금 얘기가 안 나와 있거든요. 구축이 왔다라고 하는 건 보통 코가 짧아졌다는 얘기고 코끝이 들렸다는 얘기예요. 뭐 모양을 봐야 되겠지만, 저 같으면은 자가진피 쪽은 구축이 온 코끝을 늑연골로 다시 재건해주거나 늘려주거나 모양을 더 멋있게 만들어주는 거를 저는 추천할 것 같습니다. 또 제가 보통 권하는 모양이 그런 모양이고요. 또 하나 있네요. 코끝에 늑연골이 들어가 있습니다. 5년 정도 됐는데 코끝이 비칩니다. 조금만 더 있으면 뚫릴 것 같은 느낌이에요. 늑연골을 꼭 제거해야 되나요? 현재 모양은 마음에 들어요. 자, 코끝에 늑연골을 했어요. 모양을 원하는 사이즈의 모양을 만들었어요. 5년 정도 지났는데 여기가 비칩니다. 보통 이 정도 예측합니다. 그래서 미리 말씀드려요, 저는. 이게 정도의 차이가 있어요. 그냥 이 정도면 살짝 비치는데 괜찮다인 경우가 있는데, 사람 코는 사람 코로서 예뻐야지 마네킹 코 또는 안드로이드 그런 모양의 느낌의 그 멋있는 예쁜 코는 사람 얼굴이 예쁘지가 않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그래서 이거는요, 두 가지 길이 있습니다. 일단 자가조직이잖아요. 겁이 난다고 갑자기 경거망동하지 말라고 저 말씀드릴 때가 있어요. 추세를 봐야 됩니다. 그래서 이게 2년째부터는 약간 비치는 게 멈추거나 그런 사람들이 많지만 3년째까지도 더 얇아지는 분들도 계실 수 있고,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는 제가 물어보고 싶은 게 2년째, 3년째, 4년째가 계속 진행되고 있느냐, 진행이 되는지 안 되는지는 지켜봐야 되는 거고 나중에 확인을 해봐야 되는 겁니다. 그래서 5년 동안 계속 진행됐으니까 이거는 안 멈춰, 점점 얇아져서 언젠간 나올 거라고 생각하는 거는 너무 속단이에요. 또 끝에 중요한 얘기가 나왔어요. 현재 모양은 마음에 들어요 라고 하셨단 말이에요. 그럼 이러면 빼는 게 아니죠. 만약에 피부에 여유가 있다라고 하면은 저는 이럴 때 코끝에 자가진피를 권합니다. 이게 너무 딱딱한데 끝에가 너무 인위적이고 무섭게 보이고 이런 거라고 하면은 저는 지지대를 조금 줄이고요, 그 남는 공간에 자가진피를 채워 넣습니다. 그래서 늑연골을 꼭 제거해야 하나로 가는 거에 대해서는 이거는 속단하면 안 돼요. 자기 거니까 그런 식으로 막 빼버리면 또 안 되고요. 그래서 해결책은 상담을 하고 제가 말했던 이런 방법 중에서 한번 선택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늑연골 코성형 모든 사람이 다 원하거나 뭐 필요로 하는 건 아닌데요. 정말로 필요한 사람도 계시죠. 그렇기 때문에 늑연골 코성형을 만약에 하시게 된다고 하면은 이런 부분들 설명드린 것들 다 알고 계시고, 그 중에 자기한테 조금 더 확률이 높아 보이거나 아니면 걱정되는 부분들 뭔지 수술하실 선생님한테 설명을 잘 들으시고 결정하셔서 좋은 예쁜 모양 만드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미소유성형외과 조길환 원장이었습니다.